총선 예비후보 등록 첫날 충북 여덟 개 선거구에서 열네 명이 등록했습니다. 정당들도 신인 모시기에 나섰습니다. 충북 혁신도시에 종합병원인 소방복합치유센터가 들어서면서 음성군이 주변 지역을 복합치유단지로 둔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역점을 두고 있는 세계무예 마스터십 위원회를 두고 충북도의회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첫날 예상했던 대로 낯익은 얼굴들이 잇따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각 당이 파격적인 가산점을 부여하며 정치 신인 모시기에 나선 만큼 어떤 새로운 얼굴이 등장해 선거 흥행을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비후보 등록 첫날 충북 여덟 개 선거구에서는 열네 명의 예비 주자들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섯 명, 자유한국당 일곱 명, 바른미래당 한 명으로 일찌감치 출마를 선언했던 주자들이 먼저 선거운동 자격을 얻었습니다. 자천, 타천 출마를 준비 중인 주자가 사십 명이 넘는 점을 고려하면 초반 예비후보 등록률은 높지 않습니다. 선거법 개정 등 안개 속 선거판 흐름을 관망하며 이른바 등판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공직자 사퇴 시한이 내년 일월 십육일까지로 여유가 있어 이른바 정치 신인으로 분류되는 공직자 출신 예비 주자들의 움직임은 내년 초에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선관위에 등록을 마친 예비 후보자들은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선거사무원을 두고 이메일과 문자메시지로 자신을 알릴 수 있습니다. 또 일억 오천만 원까지 후원금도 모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거의 공정을 해하는 기부행위 매수, 불법 선거여론조사 공표 등 오 대 중대 선거범죄에 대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 엄중히 조사 조치할 계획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 막은 올랐지만 국회에서 선거법 개정안 갈등으로 게임의 룰이 확정되지 않아 이번에도 변수에 변수를 계산해야 하는 복잡한 선거를 맞게 됐습니다. MBC 뉴스 신미희입니다.
충주시 의회가 올해에 이어 내년도 수자원공사 정수 구입비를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충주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내년도 예산안을 심사하면서 정수 구입비 백이십오억 삼천만 원을 모두 삭감했습니다. 이는 내년도 정수 구입비와 올해 체납분을 합친 것으로 연체료도 모두 삭감했습니다. 충주시는 지역 주민에게 수도요금을 받고 있지만 의회가 예산을 승인하지 않아 수자원공사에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식산은행 건물 보수 공사비는 상임위에 이어 예결특위도 통과했습니다.
소방 공무원의 특화된 치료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어 기대가 큰 소방복합치유센터가 예산 확보라는 큰 산을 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정 용지인 충북 혁신도시에 건립한 일만 남았는데 센터와 더불어 인근 지역을 치유 단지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물한 개 진료 과목과 삼백 개 병상을 갖춘 대형 종합병원인 소방복합치유센터. 소방관뿐 아니라 인근 주민도 이용할 수 있어 병원이 부족한 중부 사군의 기대가 특히 큽니다.
저 소방병원이 들어온 걸 청주나 이제 수도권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한 시간 이상 소요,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소방병원이 생김으로 인해서 저희 지역에 엄청난 이제 의료 혜택이 온다고.
지난달 근거 법안과 예비타당성 조사를 연달아 통과하고 내년 기본 설계를 위한 예산 이십이억 오천만 원을 확보하면서 큰 고비도 넘었습니다. 이제 소방복합치유센터가 실제로 건립될 일만 남으면서 음성군은 유치 단계부터 함께 계획했던 연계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가칭 산림치유 복합문화밸리가 대표적. 소방복합치유센터 예정용지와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임야와 저수지를 활용해 시너지 효과를 노리겠다는 겁니다. 곳곳에 산책길을 닦아 산림욕과 명상 등을 즐길 수 있게 하고 각종 정원과 교육, 체험 놀이시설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지만 모두 조성될 경우 구십팔 헥타르 규모입니다. 당장 내년에 용역을 거쳐 구체적인 청사진을 짤 계획입니다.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치유의 숲 조성 사업입니다. 약 오십억 원 정도 투자가 되는데 내년도에 우선 설계비를 반영을 해서 설계부터 시작해 나갈 그럴 생각으로 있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마음도 보듬겠다는 복합치유단지. 소방공무원 전문 치료와 의료 사각지대 해소, 치유 공간까지 일석삼조의 기대를 낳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충주경찰서가 태양광 발전시설 업체에게 금품을 받은 혐의로 모 충주시 의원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해당 의원은 업자 세 명에게 천만 원이 넘는 금품을 받고 태양광 발전사업 인허가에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업자들도 뇌물 공여 혐의로 입건해 송치했는데 해당 의원은 빌린 돈이라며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이 회 대회를 끝낸 세계 무예마스터십의 심장, 무예마스터십 위원회를 두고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건비 등 지원 예산도 충북도 의회에서 전액 삭감됐다가 가까스로 절반 정도만 확보했는데요. 여야를 떠나 뜯어 고쳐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상임위에서 세계 무예 마스터십 관련 예산을 심의한 자유한국당 이옥규 의원이 충북도의회 단상에 섰습니다. 이시종 도지사 눈앞에서 작심한 듯 상임위에서 전액 삭감됐다가 칠억 원이 부활한 무예 마스터십위원회 예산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지사님께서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사업에 대해 예산을 편성해서 집행하는 충청북도도 예산 심의 의결 권한이 있는 도의회도 모두 눈을 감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도지사가 설립한 사단법인에 공무원까지 열네 명이 근무하는데 지원 근거도 없는 단체의 인건비와 운영비를 도민들의 혈세로 충당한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이시종 지사 본인이 임기를 마친 뒤 활동하기 위해 무예 마스터십위원회에 특별한 애정을 쏟는 것 아니냐는 말까지. 정부가 승인한 충주 유네스코 국제무예센터가 대신하면 된다며 존재 이유마저 부정했습니다.
국제기구와 정부가 승인한 국제무예센터에서 추진하고 세계무예마스터십위원회는 해체하는 방안을 촉구합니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은 여당도 다르지 않습니다. 필요성은 인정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지만 혈세를 지원받으면서도 충북도의회의 감시감독을 받지 않는 점은 큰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법정단체가 아니다 보니 우수 인력 채용에도 걸림돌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면 지사님도 바뀌는 다음 도지사가 이제 주관해야 되는 행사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사단법인에 대해서 다음 도지사가 의지를 안 갖고 있으면 이 조직이 해체돼야 되는, 자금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해체돼야 되는 수순을 밟아야 되거든요.
충청북도는 무예마스터십위원회의 운영 전반에 관여하고 있어 감시감독의 사각지대에 있는 건 아니라는 입장. 다만 국비를 사십 퍼센트 지원받는 법정법인 유네스코 국제무예센터와의 기능 통합을 위해 문체부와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단양군 공무원이 음주운전으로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십일일 인사위원회를 열어 단양군 공무원 A씨에게 정직 일 개월 징계를 내렸습니다. A씨는 지난 시월 면허 취소 수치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구 퍼센트로 주차를 하려고 차량을 몰다 도로변에 잠들어 주민 신고로 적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북에서는 처음으로 청주시가 카드형 지역화폐 청주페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첫날에만 목표액 백억 원의 십 퍼센트를 웃도는 십이억 원 이상이 팔렸는데요. 일정 금액을 충전해서 쓰는 체크카드 방식이라 기존 상품권보다 편리하지만 개선할 점도 적지 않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보이차 전문점을 방문한 손님이 카드를 꺼내듭니다. 청주시가 지역 소비 촉진을 위해 새롭게 발매한 지역화폐 청주페이입니다. 일반 신용카드처럼 긁은 뒤 구매 금액을 입력하자 결제가 끝납니다.
충전을 해서 써보니까 우리가 일반 쓰는 카드와는 전, 전혀 문제없이 똑같이 사용이 되니까 일반 카드보다도 오히려.
기존 종이 형태의 상품권 형식에서 벗어나 충전해서 쓰는 체크카드 형식으로 카드 단말기가 있는 청주 지역 매장이면 사용 가능합니다.
큐알코드가 지금 가맹점에 다 배치가 돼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관내 신용카드 가맹점이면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하기가 더 수월할 겁니다.
상인들 입장에서도 일반 신용카드보다 수수료 부담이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낮아져 반기고 있습니다.
카드 수수료 때문에 많이 힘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절감한 효과로 많이 이용하시면은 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개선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또 청주에 본사를 두고 있지 않은 프랜차이즈나 직영점에서는 결제가 제한되고 온라인 쇼핑도 할 수 없습니다. 또 기존의 신용카드, 체크카드와 달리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소득공제율도 삼십 퍼센트에 그쳐 이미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제로페이보다 십 퍼센트포인트나 낮습니다.
패스트푸드점 이런 데는 거의 다 그냥 직영점이거나 전국에 있는 거잖아요. 쇼핑 같은 것도 거의 서울에 본사가 있는 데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럼 사용이 거의 안 될 것 같아요.
청주시는 올해 청주페이 충전 목표액을 백억 원으로 잡고 선착순 육천 명에게 충전 금액의 십 퍼센트를 더 적립해주고 온라인 쇼핑 등 사용 범위도 점차 확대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충주시가 난임부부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시술비 지원 사업의 나이 제한을 폐지하고 지원 횟수도 확대하는 조례를 개정 공포했습니다. 개정된 조례는 여성 나이 기준 만 마흔사 세 이하의 난임 부부에게만 지원되는 시술비를 연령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산후관리비 지원 대상이 충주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산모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한 신생아의 아버지나 어머니로 변경됐습니다. 면 생산업체인 한일식품과 포장용기를 제작하는 엘씨씨, 자동차용품 제조업체인 경보기업 등 세 개 업체가 충주시와 삼백억 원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생면류를 주력 생산하는 한일식품은 충주시 용탄동 제오 일반산업단지에 이백억 원을 투자해 공장 신축과 함께 백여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엘씨씨는 구십억 원, 경보기업은 이십억 원을 내년 상반기까지 투자해 충주 메가폴리스 산단에 공장을 신축합니다.
충북에서도 바른미래당 분당이 가시화됐습니다. 새로운 보수당 충북도당 창당준비위원회는 오늘 충북도청에서 출범 기자회견을 갖고 바른미래당을 떠나 대한민국 정치의 대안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찬구 창당준비위원장은 내년 총선에서 적어도 세 개 선거구에 후보를 내겠다고 밝혀 보수진영 단일화 논의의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청주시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 여성가족부 가족친화기관으로 재인증받았습니다. 청주시는 매주 수요일을 가족사랑의 날로 정해 유연근무제와 다양한 가족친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천시는 여성가족부 여성친화도시로 이 년 만에 다시 지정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재지정에서 보류됐지만 여성 공무원과 일자리 확대, 비상벨과 안심스크린 설치 등 다양한 사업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충북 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